얼굴 옆 얼굴을 이렇게 그려 사랑에 빠진 느낌으로 이렇게 미소를 딱 지으면서
나 알아, 힘든데 그냥 해.
입을 벌리지 않아도 괜찮아. <laughs>
채찍만 있으면 어떡해. 당근을 줘야지. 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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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 뭐지?
공부 열심히 하지?
맞죠?
팔십 점 정도야 웃.
아싸, 약속한 거다.
어.
어?
너 이 자식 공부 좀 말고 대본이나 외워 빨리.
팔십 점 정도야 우습지. <laughs> 이봐라, 다 풀었어.
잘하긴 해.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가르친 보람이 없어.
채찍만 주면 어떡해. 어, 당근을 줘야지. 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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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 공부 진짜 열심히 하지. 어? 팔십 점 정도야 우습지.
오케이. 오케이.
힘들네.
딩딩딩딩 당근 같은 소리 하고 있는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
tvN.